깜짝이야.
아까 제가 후원하고 퇴근하고 이대로네요.
혼자 맨날 쳐 뒤지냐 진짜로. 혼자 맨날 뒤지네 진짜. 아! 혼자 뒤지네 아주 씨. 근데 그건 예전 일입니다. 일단 지금은 10판 지고 한 판 이기는 건 쪽팔려서 못하지. 한 판 이긴 거 올리는 거. 그럴 만한 랭커도 없을 뿐 아니라 거의 대다수가 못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10판 지고 한 판 이기고 올릴 만한 랭커가 없달까? 응? 믿어줘. 그냥 내가 많이 이기는 것 뿐이야 요즘. 믿어주세요.
이거도 안 써.
손만 풀리면 솔직히 말해서 이런 애들한테 안 져요. 아시잖아요. 말릴 적에만 지는 거지 이런 애들한테 지는 건. 나 못하는 것들이 운이 더하네. 내가 원래 이런 말 안 하는데 쟤는 진짜 못해요. 웬만한 자유애들 붙여놔도 진짜 제가 제일 못할 듯. 개인적인 감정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못하는 앤데 운이 너무 좋았어 이거. 입냄새? 입냄새도 나고 쟤는 그냥 다 나네. 나 이렇게 운이 경우는 오랜만이네.
아, 오늘따라 근데 진짜 지는 판 보면은 진짜, 아, 잠깐, 지는 판 보면은 운이 개떡 같아요, 진짜로. 아, 나 진짜 스피드도 없는데, 씨. 아니, 스피드도 없는데 이딴 짓 하지 마, 진짜. 아, 스피드도, 씨. 매판 이러고, 진짜. 거기서 바늘 나오는 건 뭐야, 진짜. 아니, 거기서 바늘이 왜 나오지? 아, 나 진짜로. 씨. 손 꼬이는 것도 손 꼬이는 건데 운이 왜 이딴 식으로 나오지, 진짜.